감사합니다. 와, 여기 청춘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죠? 연주자의 수준도 높은가요? 네. 저희가 비아 트리오라고 하고 세 여자들의 어머나 세 여자들의 이야기를 애니메이션으로 들려드렸어요. 그리고서는 무대에는 세 여자가 아니죠. 헤어스타일은 다 여자지만 이분은 남자이십니다. 어, 저희가요, 예쁜 임혜란이라는 헤드미스트가 있는데요. 그 친구 대신해서 오늘은 더 예쁜 유지원 씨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번 무대는 유지원 씨 솔로 무대예요. 제가 인간 스탠드가 되어드릴 거예요. 이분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살이 짧죠? 네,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요. 보통 이게 스탠드가 하는데 없어서 이분이 지금 대신하는 겁니다. <laughs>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그 제가 예전에 그 스타킹이라는 프로에 한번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에스비에스 그 스타킹이 맞습니다, 여기가. 예. 너무 반응이 없어서 난 모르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은 스타킹 뭐 다들 나가나? <laughs> 네, 스타킹 나갔을 때 연주했던 곡 지금 들려드릴 거고요. 그런데 방송에서 저를 보신 분이 없죠, 그죠? 예, 왜냐하면 제가 예선만 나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선에 떨어졌을까요? 붙었을까요? 예, 관심이 없군요. 예, 예선에 합, 이제 붙었는데요. 그 본선의 차, 촬영 날짜가, 예, 제가 이제 교회 간 날하고 이제 겹쳐져서 제가 결국에는 촬영을 못하고 그냥 예선만 통과한 걸로 끝났습니다. 바꿔 말하면 그걸 지금 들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스타킹에서도 보지 못한 연주를 지금 듣는 겁니다. 예, 대충 이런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죠? 저희랑 친해요. 저희가요, 비아트리오 연주에 유지원 씨를 많이 함께 다니고 있거든요. 함께 해달라고 저희가 부탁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서 나가시면서 비아트리오를 까먹고 유지원 씨만 기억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오늘도 그런 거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비아트리오 기억하시죠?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입니다. 이 곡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거예요. 아쉬우신가요? 아쉽죠? 저희 절대 앵콜 안 하거든요. 오! 저희가요, 저희가 아쉬우시다면 저기 앞에, 저기 입구에 저희 씨디가 많이 쌓여 있어요. 한 장에 만 원이고요. 그거 사가시면 평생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앵콜 하면서? 아, 그런데요. 그 원래는 비아트리오가 좀 뒤쪽에서 저희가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공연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공연을 지금 일곱 시 반부터였나요? 공연이? 아, 이제 출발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앞에 보면 씨디 있습니다. 예, 씨디 구입을 하시면은 다음 콘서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디씨도 해준다고 하니까요. 씨디를 구입, 구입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비아트리오에 큰 부탁드립니다. 아, 스타킹이라는 그 프로를 이야기만 들었는데 거기에 예선이지만 추, 어, 출연하신 분들 여기서 또 뵈니까 예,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하는구나. 그 손이 손으로 막 하는데 어, 저는 이렇게 기타 치시는 분 사실 처음 뵀어요. 지미 핸드릭스인가요? 그 기타 잘 치는 그, 그 사람 맞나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예, 근데 또 이분들하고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했는데 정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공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와주신 분들한테 우리 한상우